믿습니까? 이런 능력이 있을지어다. 이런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런 권능이 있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 축복이 있을지어다. 축복받아라, 축복받아라. 예수 내게 말씀하셨어. 믿습니까?
<laughs> 할렐루야. <laughs> 조는 사람 깨우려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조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재밌는 설교를 하는데도 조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깨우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제 목소리는 아름답죠? <laughs> 예, 그러므로 벳바게라고 하는 것은 설익은 그리스도인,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이 벳바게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을 추구할 때 무화과, 무화과 열매가 무르익게 되어 있다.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가든지 와, 잘 익은 무화과네. 에? 달콤한 무화과네. 예수님 무화과 열매를 따먹었어요. 할렐루야. 무화과 열매 없는 걸 갖다가 보시고 예수님 저주했어요. 그죠? 그 다음날 보니까 뿌리채 다 말라 있는 거야. 놀랬어 제자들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 무화과 열매 맺는 자들이 돼야 돼요. 예? 무화과 열매는 성령의 열매예요. 예? 사랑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어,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용기와 겸손과 그 다음에 하나는 생각이 잘 안 나는도다. 하나는 안 가르쳐줘. <laughs> 열두 실과가 맺히는 거야. 열두 실과. 천국에. 예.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이 무르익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된다. 영적으로 무르익어야 돼요. 예. 그 다음 베다니가 나오죠. 베다니. 예. 감람원이라는 산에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왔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며 이라고 했어요. 베다니가 나와요. 베다니라고 하는 뜻은 뭐냐? 고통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고통의 집. 있습니까? 그 다음에 대추가 열리는 집, 야자, 야자의 집. 대추, 대추집, 대추 열매가 열리는 집, 야자, 야자 열매가 열리는 집, 베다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많이 봐서 잘 알지만, 어, 베다니에는 문둥이 시몬이 살던 곳이 베다니예요. 문둥이 시몬. 문둥병은 뭐냐? 구원받지 못한 것을 뜻해요. 영적으로. 예, 그래서 흰 털이 나는 사람이 그 문둥병 걸린 사람들인데 흰 털 나서 문둥병 걸린 자들은 집에 있지 못하게 하고 쫓아냈어요. 격리시켰어.
그렇죠? 소록도 같은 데다 이렇게 격리를 시키잖아요. 예, 그래서 그 문둥병은 문둥병이지만 영적으로 보는 것은 흰털이 나는 것, 흰털이 나면서 병이기 때문에 살이 썩어가잖아요. 예, 썩지 않아야 되거든요. 근데 살이 썩어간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은 안 썩어요. 종교와 율법은 뭐 썩어요. 껍데기는 썩어요. 속은 안 썩어요. 예, 예. 그래서 어, 반드시 예, 썩는 거는 뭐냐? 구원받지 못함을 뜻한단 말이야. 그래서 베다니는 문둥이가 살기 때문에 고통의 집이야. 고통의 집. 문둥병 걸려가지고 고통하는 거예요. 병 걸려가지고 고통하는 거예요. 예, 예. 고통의 집이야. 어? 그래서 어, 이 베다니를 고통의 집이라고 어, 성경에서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에 우리는 문둥병을 없애고 어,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야 한다고 말이에요.
아멘.
응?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만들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성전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예수를 영접하라. 그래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영접해서 내 안에 계시죠? 근데 내 속이 더러우면 죄성으로 꽉 차있고 자아로 꽉 차있고 내 생각으로 꽉 차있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거하셔요. 괴로워하셔요, 예수님이. 예, 그러니까 내 심령을 거룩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피로 씻어서 거룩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에, 베다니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다 했어요. 예. 그러면서 어, 베다니에 가까이 왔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며 삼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제자들에게 맞은편으로 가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이런 내용이 나와요. 나귀 새끼 끌고 와라. 그러면 그 주인이 못 끌고, 못 끌고 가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어? 그럼 풀어줄 것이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진짜 가보니까 나귀 새끼가 진짜 있는 거야. 그래서 끌고 무작정 끌고 오니까 주인이 여보시오 여보시오, 왜 나귀 새끼 내 거를 끌고 가시오? 그러니까 주께서 쓰시겠답니다. 그러니까 안 맞다는 거야. 예수님 말씀대로 나귀 새끼를 끌고 왔어요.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탁 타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입성을 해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찬양하리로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이 땅에는 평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를 찬양하리로다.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을 찬양하라. 그러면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신다고 말이에요.
나귀 새끼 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이 되시는 거잖아. 하늘에서 내려온 예루살렘 성. 그래서 예수님이 닮으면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잖아. 그래서 우리 눈이 열린다고 말이야. 귀가 뚫어진다고 말이야. 영음이 들린단 말이야. 연기가 보인단 말이야. 사람의 영혼육이 꿰뚫어 보인다고 말이야. 과거, 현재, 미래도 본다고 말이야. 어떤 사업이 잘 되고 어떤 사업이 안 되는지도 보인다고 말이야. 사람이 죽을 것인지 살 것인지 이것도 보인다고 말이야. 믿습니까? 어떤 것이 사기꾼이고 어떤 사람이 사기꾼이 아닌지 보인다고 말이야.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닌지 진짜 보인다 말이야. 어떤 것이 이단이고 어떤 것이 이단이 아닌지 그거 진짜 보인다고 말이야. <laughs> 할렐루야. 믿습니까? 예. 보여 보여. 번이 보여. 어, 어, 번이 보여. 보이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음, 음. 보이는데 보이지 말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요? 음, 음. 보이는데 보이는데 믿습니까? 예. 보이는데 보, 안 보이게 해주시옵소서 이래? 난 봐갖고 얼마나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 어? 어떤 목사님은 이 년 동안 막 설사를 쫄쫄 하는 거야. 음식을 못 먹어. 설사를 하니까. 그래가지고 한방 양방 다 댕겨봤다는 거요. 근데 안 낫는 거죠. 여기 왔어요. 세 번 왔어. 세 번 안수기도 받았더니 나서버렸어. 나서버렸어요. <laughs> 나 어? 예수는 치유의 하나님이라. 나 여호와는 치료의 하나님이라. 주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할렐루야. 어. 예수님은 치유, 치유의 주님이요. 그래서 성경에 치유하는 기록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음, 음, 놀랍잖아요. 예. 예수님은 봤잖아요. 저 나다나엘을 어, 전도해 갖고 오니까 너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그랬잖아요. 언제 봤어 예수님이? 뭐 성경 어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서 막 나다나엘이 뭘 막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전도대에서 왔는데 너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그러니까 어? 당신 선지자군요. 어? 내가 너를 이렇게 본 거로 내가 나를 믿느냐? 이보다 더 큰 것을 보리라. 할렐루야.
아멘.
어, 참. <laughs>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보이시고 성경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봤어요. 어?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어봐요. 막달라 마리아여, 어떻게 예수님을 가장 먼저 봤어? 어? 그 비밀이 무엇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응? 응.
조용히 있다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내가 물어봤다. 응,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너 나를 보고도 너 놀라지 않았냐? 너 참으로 놀라, 놀랍다. 나를 본 자들은 다 놀라는데 너는 어찌 놀라지 않았느냐? 예수님, 근데요, 그거는 관두고요. <laughs> 예수님, 우리가요, 어? 혼으로 예수님을 봐요? 영으로 예수님을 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혼은 뭐예요? 생각의 기관이거든. 이게 생각으로 예수님을 봐요? 영으로 예수, 영적으로 예수님을 봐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혼도 아니고 영도 아니다. 그 가운데 마음이 있다. 그 마음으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할렐루야. 음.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거기 뭐라 했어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아멘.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우리 마음 눈을 밝혀준다는 거예요. 응? 마음 눈을 밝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세계는 마음 눈으로 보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는 어? 천국은 마음 눈으로 보면 보이는 거예요. 지옥은 뭐로 봐? 마음 눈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의 영혼 영은 뭘로 봐? 마음 눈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 눈으로. 믿습니까? 사람이 입술로만 주를 존경하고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가르침을 받았을 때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사람의 계명이 뭐예요? 율법, 종교. 종교적으로 가르침을 받고 율법적으로 가르침을 받으니 생각으로 본다, 뭐 영으로 본다 이런 잡소리 하는데 그거는 가짜다. 그 말이에요. 가짜다. 믿습니까? 예수님은 마음 눈을 밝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믿습니까? 어, 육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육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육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마음 눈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 눈으로 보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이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진리를 사랑하시는 분들입니까? 진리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마음 눈을 오늘 여시고 주님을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 눈을 여시고 만물 속에 숨어 계신 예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음 눈을 여시고 사람의 영혼육을 꿰뚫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국과 지옥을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능력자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느니라. 말은 잘해, 말은 잘해. 자기가 뭐 보혜사더라? 어? 자기가 보혜사대, 자기가 구원자래. 말은 잘해, 말은 잘해. 자기만 인복을 푼대나 뭐? 어? 어? 어?
인봉 어떻게 풀어요? 말씀을 말씀으로.
말씀,
기가 막혀요, 여러분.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다 나오잖아. 예, 예. 인봉 그렇게 풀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어떻게 저 애굽의 하수물을 피로 바꿀 수 있어요? 예수님의 지팡이로 하수를 어떻게 해요?
지팡이, 쳐요,
쳐야지, 쳐야지. 그럼 하수가 살아 죽어?
사랑,
더러운 물이 죽어 안 죽어?
죽어요.
더러운 물이 죽지. 그럼 뭐가 돼? 피가 되는 거야. 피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애굽인들이 다 벌벌 떠는 거야. 어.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예수님의 죽으시, 죽으심과 살으심이요. 그러니까 이 하수물은 죽어야 피가 돼. 믿습니까?
아멘,
하수물은 죽어야 피가 된단 말이야.
아멘.
응? 어. 이 지팡이가 어떻게 생겼어요? 지팡이가. 마, 애, 애굽의, 애굽의 술사들이 어? 마술을 부리라고 지팡이를 확 던지니까 뱀이 됐죠? 그러니까 모세도 지팡이를 확 던지니까 뱀이 됐죠? 뱀이 싸워. 누가 누구 뱀이 이겼어요? 모세의 뱀이 여기 저 마술사의 애굽의 술사들의 뱀을 확 잡아먹으니까 모세가 그 뱀 꼬리를 딱 잡으니까 지팡이가 쫙 돼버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문자 말씀은 뭐예요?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뱀의 말이기 때문에 죽인다고 말이요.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믿습니까? 어. 그러니까 뱀이 뱀을 잡아먹어야 된다고 말이야. 문자는 뱀이니까 죽인다니까. 뱀의 말이니까 죽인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뱀이 뱀을 잡아먹으면 뭐가 돼요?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이 된다고 말이야. 예수님의 죽으심과 살으심, 지팡이가 된다고 말이야. 그걸로 더러운 물, 이 문자는 더러운 물이니까 문자를 치는 거야. 율법의 완성이잖아, 예수님은. 구약시대는 율법으로 신앙생활 했어, 문자로. 그러나 예수님 와서 율법의 완성이 되셨어. 믿습니까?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살리는 영을 주셨단 말이야. 우리한테. 의문은 죽인단 말이야. 문자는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문자, 이 문자는 뱀이니까 뱀이 뱀을 잡아먹어버리면 거기서 어? 예수님의 지팡이가 되는 거야. 죽고 살고 되는 거야. 그걸로 더러운 하수물을 탁 치니까 피가 돼버리잖아.